Mouse Paint. 지은이 Ellen Stowe Walsh. 옛날 하얀 종이 위에 세 마리의 하얀 쥐가 있었어요. 그래서 고양이는 그 쥐들을 찾을 수가 없었죠. 그러던 어느 날 고양이가 잠이 든 사이에 쥐들은 세 개의 페인트통을 보았어요. 하나는 빨강, 하나는 노랑, 그리고 하나는 파랑. 쥐들은 물감놀이를 생각하고 기어올라 퐁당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랬더니 한 마리는 빨강, 한 마리는 노랑, 한 마리는 파랑이 되었어요. 그들은 종이 위에 물감을 뚝뚝 떨어뜨렸어요. 쥐들은 이 웅덩이들이 재밌어 보였어요. 빨간 쥐가 노란 웅덩이를 밟고 춤을 추었어요. 그는 빨간 두 발로 노란 웅덩이를 저었어요. Squeak, squeak! 봐봐! 그는 소리쳤어요. 와! 내 빨간 발이 노란 웅덩이를 주황으로 만들었어. 그러자 노란 쥐가 파란 웅덩이에 뛰어들어갔어요. 그의 발은 물감을 섞고 이리저리 저었어요. Squeak, squeak! 아래를 봐! 빨간 쥐와 파란 쥐가 말했어요. 와, 너의 노란 발이 파란 웅덩이를 초록으로 만들었어. 그 다음 파란 쥐가 빨간 웅덩이에 뛰어들었어요. 그는 철벅철벅 물감을 섞으며 춤을 췄어요. 보라색이다! 그들은 모두 소리쳤어요. 파란 발로 빨간 웅덩이를 보라색으로 만들었어. 어어. 하지만 물감이 묻어버린 털은 점점 끈적해지고 뻣뻣해졌어요. 그래서 그들은 물감을 다 씻어내고 다시 멋지고 부드러운 하얀 쥐가 되었어요. 그 대신 하얀 쥐들은 종이를 색칠했어요. 한쪽은 빨강, 한쪽은 노랑, 한쪽은 파랑. 그리고 그들은 주황색을 칠하기 위해 빨강과 노랑을 섞었어요. 그리고 초록색을 칠하기 위해 노랑과 파랑도 섞었어요. 그리고 보라색을 칠하기 위해 파랑과 빨강도 섞었어요. 하지만 그들은 고양이 때문에 하얀 부분도 남겨두었답니다.